오만 원이요. <laughs>
아, 여기 월미도잖아요. 월미도에서 오만 원이면 뭐 조개구이 하나 먹고 가요?
영종도요.
영종도?
영종도에서 새끼 배 터지게 먹고 하루 종일 노는데 오만 원이요.
영종도에서 하루 종일 노는데 오만 원이라고?
네.
아, 이거는 좀 불가능해. 제 영종도 많이 가봤거든요? 정말 비싸. 거기 다 비싸. 안 비싼 게 없어.
오늘 그 편견 제가 다 깨드릴게요.
기대된다. 야, 근데 왜 월미도로 왔어요?
삼천오백 원이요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왜 월미도로 왔냐고요, 이 사람아.
<laughs> 네. 배 타고 들어갈 거예요.
배 타고. <laughs>
<laughs> 그냥 차로 이동해도 되는데 이게 또 낭만이잖아요.
야, 이거 되게 재밌다.
그리고 봐봐요, 지금 바다에 물 한 개 꼈거든요.
배,
이때 배 타면 얼마나 낭만 있겠어요.
배 뜰 수 있는 거 맞아요?
<laughs>
이렇게 아침 일찍 온 거 진짜 처음이다.
저기 선착장 있거든요.
네.
저기서 표 구매하면 돼요.
아, 될까 근데 영종도? 저희 근데 영종도에서도 걸어요?
네. 아니, 저희 오늘 차 가져왔어요.
오! 아, 이제 배까지 타네. <laughs> 대인 삼천오백 원, 일반 승용차 칠천오백 원.
<laughs>
어? 동승자는 이천 원이야? 그러면은 구천오백 원이네.
성인 두 명이고요. 차 한 대 가져왔어요.
구천오백 원이요.
네. 오, 배 들어온다.
타는 사람 많이 있을까 지금 이 시간에?
우리밖에 없는 거 아니야? 현재까지 우리밖에 없어요. 오, 살짝 무서운데?
오, 무서워.
와,
야, 이 서해 바다에 또 맛이 있네.
야, 너무 좋다.
미끄러워, 미끄러워.
음, 조심하세요.
어? 갈매기도 엄청 많아.
<laughs>
아, 오늘 안개가 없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요. 근데요, <laughs> 삼천오백 원이요. <laughs> 새우깡이요.
삼천오백 원? 새우깡. <laughs>
<laughs> 지금 저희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아, 진짜 저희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
그리, 그런 거야?
얘네들 되게 똑똑해요.
진짜?
네.
새우깡 근데 어디서 팔아?
이 배 안에서 새우깡을 팔고 있어요.
네. 새우깡 두 봉에 삼천오백 원.
새우깡 예. 두 봉지요.
이게 삼천오백 원.
네네.
카드 안 됩니다.
아, 카드 안 돼요? 아, 그 계좌 이체 되나요? 현, 현금만 돼요?
계좌이체도 안 돼요?
갈매기 주고 싶은데.
아.
너무 깜찍하다. 아, 우리도 새우깡 사왔어야 했는데.
<laughs> 현금이 없어서.
주는 척만 해도 올까요? 어휴, 어휴, 어, 똥 쌌어.
<laughs> 안 주니까 똥 싸잖아.
<laughs> 아, 안 주니까 똥 싼 건가? 얘들 되게 똑똑해요.
와, 출발.
월미도 안녕.
안녕.
저 있잖아요, 피디님.
네.
저 바닥 보실래요? 저거라도 던져볼까요? <laughs> <laughs> 그걸 또 하냐?
잘 봐봐.
<laughs>
야,
야, 똥 싸고 가라.
야.
이게 돈 앞에 장사 없다고 많이 주는 사람 곁에만 머무는 것 같아요.
너무 짧나?
<laughs> 아, 혹시 조그만 거 안 먹나?
큰 게 있는데.
<laughs> 어?
저 그만큼 먹겠.
어, 감사합니다.
어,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 나 일단 하나만 먹을래. <laughs> 하나, 하나, 하나 먹으면.
아,
오, 먹었다. 새우깡 되게 맛있네.
지가 다 먹네. 지가 다 먹어.
아, 진짜 저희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. 영종도.
영종도.
요즘에 구읍배터가 엄청 핫하대요.
네. 근데 그것보다 더 핫한 게 있어요.
뭐요?
투밥스.
투밥스.
<laughs>
<laughs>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
네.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니, 갈매기랑 놀다 보니까 순식간인데요? 새우깡은 내가 더 많이 먹은 것 같은데.
갈매기 덕분에 우리 새우깡 먹었어요.
<laughs> 구읍배터.
<laughs> 굿베터.
어?
저기요.
네.
근데 저희 차 타고 왔는데 왜 이렇게 걷는 거예요?
유튜버잖아.
미치겠네 진짜.
<laughs> 근데요, 만 원이요.
네. 만 원?
<laughs> 네.
뭔데요?
칼국수.
칼국수 만 원?
네.
역시 영종도는 비싸네.
보쌈이요.
보쌈?
칼국수에다가 보쌈까지 먹는데 만 원이요.
어, 그럼 괜찮네, 영종도에서.
근데요, 여기에 삼천 원을 추가하잖아요?
네. 네.
이게 무한리필이에요. <laughs> 좋은 전골 칼국수.
좋은 전골 칼국수. 오, 와, 생면이네.
네. 네. 저희 칼국수 맛보쌈 두 개요.
우리 무한리필 안 먹어요?
오늘 <laughs> 하루 종일 먹을 거거든요. 배 터지게.
아, 그래서?
네. 김치 진짜 맛있어 보이죠?
네, 칼국수는 팔팔 끓이고 나서 이, 삼 분 있다 드세요.
네. 근데 비주얼 합격이다.
야, 괜찮네. 완전 합격.
음, 보통 칼국수가 단품으로 한 그릇씩 나오잖아요. 여기는 전골 칼국수야.
네.
끓이면서 먹는.
아.
맛보쌈이 맛보기 보쌈을 말하는 것 같거든요. 양도 많고, 이거 지금 수육 삶아진 거 봐봐요.
아, 이거 너무 맛있게 보인다.
음, 윤기가 잘 흐르잖아.
어.
그리고 이거 <laughs> 진짜 양이요.
양 진짜 많아.
양이 이거 말이 돼? 이거 무한리필로 어떻게 먹어 이거?
어떻게 먹어? <laughs>
어, 일단 면이 딱 봐도 진짜 쫄깃해 보인다.
이 집 뭐야? 배추에서 나온 그 시원한 맛이랑 이 후추의 약간 칼칼 매콤한 맛이 되게 잘 어울리네.
어.
그러니까 오픈런 하는 이유가 있어. 이거 겉절이 그냥 매일매일 담그는 것 같은데 느낌이? 와, 예술이다. 근데 조금 매워요. 맵긴 좀 매운데 와, 김치 맛집이다 여기. 수육 진짜 기대돼. 새우젓에 찍어서 어, 일단 잡내 진짜 안 나는 것 같아. 담백함 그 자체.
음.
와, 진짜 내가 푸드파이터다.
음.
그럼 무한리필 꼭 드셔야 되는데 나 진짜 이거 만 원에 충분할 것 같아. 웬만한 사람들은.
먹는 방법이 있었어. 이거 싸서 칼국수랑 먹는 게 진짜 맛있다.
아, 그래요? 칼국수 위에 수육 얹어서 무채김치 올려서 요렇게
어, 미쳤어, 미쳤어.
칼국수 면이랑 같이
에. 뿅 간다, 뿅 간다. 와, 이렇게 먹는 거네. 맛있다.
뜨거운 음식이랑 찬 음식의 조합도 좋고 맵단짠이 다 있어.
어.
와, 맛있다. 우리 지금 일월 십오일이잖아요.
어.
내일 모레부터 가격이 조금 오른다네요.
어?
첫 끼부터 대만족.
대만족. 만 원짜리 먹는 게 나은 것 같아. 배 겁나 불러. <laughs> 근데 무한리필 하는 이유는 수육을 더 먹고 싶을 때, 그거 아닌 이상은 그냥 만 원어치 먹는 게 나은 것 같아.
네. 네. 전 다시 와도 그냥 만 원 먹을 거예요.
네. 나도.
네.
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근데요,
네.
레일바이크요.
레일바이크?
네.
근데 이번에는 가격을 말을 안 하네?
영종도 레일바이크가 엄청 핫한 거 아시죠?
엄청 핫하지?
네.
근데 가격을 말을 안 하네.
가보면 압니다.
<laughs> 이게 수상한데?
<laughs> 와.
서해 바다 나름의 또
음.
매력이 있네요.
피디님 그거 아세요? 이 갯벌이 되게 귀한 거래요. 전 세계적으로 갯벌이 있는 나라가 정말 극소수래요. 근데 이게 생태계 보존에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한대요.
오.
사실 물놀이 하기에 서해가 더 좋은 거 알아요?
네. 에?
동해는 한 발자국 갈 때마다 물이 점점 깊어지잖아요. 근데 서해는 저 끝까지 놀아도 물 높이가 천천히 높아지기 때문에 되게 편해요.
그거 아닌, 나 동해 많이 가봤는데?
근데 동해는 대부분 근데 확확 깊어져요.
아닌데?
동해 어디 가봤는데?
동해물과 백두산이.
너 묵호 가봤어?
묵호 가봤지. 동해 가면은 해수욕장에 그 줄이 이렇게 쳐져 있어요.
네.
거기까지는 다 얕아요.
그러니까 서해는요, 여기서 한 십 킬로미터 가도 그냥 물 높이가 거의 그대로예요.
예. 에이, 무슨 십 킬로미터야.
십 킬로미터는 장난이고 진짜 일 킬로미터 넘게 가도 놀만해요.
예. 에이.
아, 진짜라니까.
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<laughs> 서해 바다는 일 킬로미터가 가도 얕다. 아니다! 일 킬로미터는 빠진다. 여러분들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저기요.
네?
그래서 레일바이크 타러 가는 거예요? 뭐예요?
일단 이 반대쪽이거든요.
레일바이크. 표 끊어야 되는데?
무슨 소리예요?
표 안 끊어?
걸어갈 거예요. <laughs> 네.
걸어간다 그냥.
레일 옆을 걸어가니까
아, 레일 옆을 걸어.
공짜로 경치를 즐기는 거잖아요.
전 이거 타봤거든요?
네.
저 타고 찍으면 되게 예쁜데 이것도 그냥 이렇게 걷는 것도 예쁜데?
네. 네.
근데 레일바이크 타고 싶긴 하다.
그거 타면요, 오늘 저녁 굶어야 돼요.
네.
<laughs> 하루 종일 먹을 거거든요. 배 터지게.
이게 예쁘다.
음. 이 기찻길이 참 감성적이지 않아요?
어.
레일바이크도 좋지만 걷는 거 운동도 되고 너무 좋잖아.
네. 여기 이렇게 걷는 것도 참 좋다.
그니까요. 근데요, 만 이천 원이요.
네.
<laughs> 네.
만 이천 원? 뭘까?
명태조림.
명태조림 만 이천 원이면은 정식으로 파는 데 되게 많아.
광고요.
뭐라고요?
광고!
근데 영종도잖아요.
네.
명태조림 만 이천 원 진짜 싼 거지.
그치.
저는 말했잖아요. 영종도 와서 다 비싸요. 근데 만 이천 원이다?
네.
이거 슈퍼 가성비예요. <laughs> 만 이천 원이면 싼 거야.
싼 거야, 싼 거. 여기에요. 속초 그 바람에. 또 우리 피디님이 생선요리 좋아하시잖아요.
엄청 좋아하지. 아, 점심 특선이구나.
네, 점심 특선이고 평일 오후 세 시까지. 안녕하세요. 네. 김포에 계신 친정 부모님이 직접 농사지은 쌀과 채소를 우선으로 사용한대요. 여기가 조림이 인기가 많거든요.
네.
근데 저는 점심 특선으로 해서 명태조림 정식. 오!
오. 어, 이거 뼈 발라주시는구나.
음.
편하게 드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이 살이 되게 많다.
예, 살이 아주.
국 포함해서 반찬 여섯 가지에 명태조림에 만 이천 원. 괜찮은데?
괜찮은데?
응. 제가 자주 언급하는 건데 저는 이 양념에 밥 비벼 먹는 거 좋아하잖아요.
응.
명태조림 양념이 그 맛있어요. 어, 하나도 안 비려. 진짜 고소해. 진짜 맛있어요.
아, 맛있다.
네, 맛있다니까요. 그러니까 여기는 김을 이렇게 싸서 요 소스
응.
요렇게. 이게 이 집의 킥이에요.
소스가 진짜 맛있어. 소스가 진짜 맛있어. 나는 사실 조림도 조림 물론 좋아하는데 구이를 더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
근데요,
네.
도루묵이요. 겨울 한정 메뉴예요.
네.
그게 반응이 너무 뜨겁다고.
도루묵 구이?
네. 그, 그 도루묵구이를 저희 한번 맛보시라고 주신다고 하네요.
어.
이야.
오, 몇 마리예요?
형 중짜가 열 마리.
아, 열 마리요?
오, 나 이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어.
<laughs>
날. 와, 장난 아니다.
도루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머리부터 꼬리까지 다 뼈까지 다 드시거든요.
네. 아, 네네.
근데 여기 좀 가시도 있고 억세서 그냥 저는 머리를 좀 이렇게 떼서 드시라고 해요.
네. 네.
그리고 하시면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알이 있어요.
음.
네.
알이랑 같이 해서 드시고 가운데 뼈 이렇게 좀 발라 드시면 이물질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드시고 다 네.
음.
살은 비리지 않고 정말 담백해요.
음, 진짜 고소하고 시즌 한정 메뉴인데 나오자마자 엄청나게 팔려서 이거 재료 소진 때까지만 판매하는 거거든요.
진짜? 음. 음. 음.
얼마 안 남으셨대요.
아, 진짜?
음. 와, 이거 술 없이 먹기 힘들다, 이건 진짜. 내가 가자미에도 술 없이 먹었는데, 아니 내가 그 제가 속초에 오징어 난전이라고 되게 좋아하거든요.
음.
네.
아시죠? 그 배 들어와서 오징어.
네네네.
겨울에는 오징어 안 잡히니까 이거 도루묵 팔아서.
도루묵이랑 예.
근데 거기 도루묵보다 이렇게 더 맛있는데요?
거기는 그냥 바로 항리에서 잡아서 이렇게 오잖아요.
네.
선별을 안 하고 알 있는 거 없어요.
아, 그 이렇게 크지도 않아요.
그러니까 저희는 최상만 다 선별을 해요.
아, 아 그리고 나는 왜 바닷가에서 먹는 것보다 여기가 왜 더 크고 맛있나 했더니만 좋은 것만 가져오신 거네.
음.
네.
생선은 저기 고등어 구이를 제일 좋아했거든요. 오늘 바뀌었어요. <laughs>
아니, 식감 예술이고 너무 고소하고 너무 바삭하고.
미쳤어. 간도 완벽해. 도루묵 밴드가 있대요. 도루묵만 먹으러 다닐 거 아니야. 근데 여기 도루묵이 제일 낫대.
음.
그럴 수가 있나?
그러니까 제일 좋은 것만 쓰시는 거지. 와, 진짜 배부르다.
아, 여기 도루묵 맛집이었네.
그니까요.
제 최애는 어쨌든 이제 고등어 아닙니다. <laughs> 도루묵이 짱이었네.
<laughs>
진짜 맛있다.
근데요, 오천오백 원이요.
네.
<laughs>
배불러 죽겠는데 지금 나오자마자 뭔데 오천오백 원.
커피.
커피가 오천오백 원?
아, 여기가 영종도에서 ocean view가 제일 좋은 카페예요.
그래, 맞아. 오션뷰 카페 보통 팔천 원, 만 원 이러더라.
네. 그니까요.
커피가.
저 여기 워낙 유명한 데거든요.
그래?
근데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가 제일 싸더라고요.
도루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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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루묵.
<laughs> 근데 맛있는 거 보니까 기분 좋다.
아, 진짜 너무 맛있어.
어.
도루묵 도루묵 도루묵.
<laughs> 어, 여기에요. 마시안 제빵소.
아, 마시안 제빵소?
<laughs>
워낙 유명하죠, 여기는. 아니, 근데 여기가 제일 싸요?
아, 이 근처에서 ocean view 대형 카페 중엔 커피값 여기가 제일 싸요.
마시안 제빵소.
어, 나는 좀 오랜만이다. 한 오, 육 년만? 아니, 우리 바다부터 일단 보고 주문할까요? 그래.
이야.
야,
이야.
아, 여기가 view가 유독 좋아요.
영종도는 이거 보려고 오는 거라니까.
음.
와.
이게 바다가 얼어버린 거야. 얼음이야.
음.
<gasps> 나 이런 슬러시 바다는 처음 봤어.
약간 <laughs> 그러니까 슬러시네.
슬러시 바다.
바다에서는 이거 안 되나?
아, 근데 이게 살얼음이라 안 되지.
이거 물수제비라고 하나? 뭐라 하지?
물수제비.
되는데? <laughs> 되는데?
됐어?
됐잖아요.
나 못 봤어. 다시 한번 해봐.
아, 진짜 됐다니까.
해봐 해봐. 못 봤어 못 봤어.
되잖아.
아, 얼음 위에 돌이 바다 위에 있네. <laughs> 돌이 바다 위에 있네.
<laughs>
안 가라앉네. 여기 북극이에요? 무슨 바다가 이렇게 얼어있냐.
지금 영상 팔 도 정도 되잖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온다고?
그러니까 신기하네. 아시는 분은 <laughs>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.
아메리카노 오천오백 원. 야, 커피도 한 잔씩 하고 그래야지. 근데요, 석양 맛집이 있어요.
석양맞지.
<laughs>
자, 여기서 보는 게 아니야?
더 끝내주는 곳이 있습니다.
아, 진짜?
오늘 일몰 시간이 오후 다섯 시 삼십구 분이래요.
네.
확실히 여기가 우리나라 서쪽 끝이잖아요.
음. 네.
일몰이 빠르네.
석양이 제일 느린 곳이지, 여기가. 빠른 곳이지, 아니야.
아닌가? 그런가? 아시는 분은 댓글로 <laughs> 부탁드리겠습니다.
댓글로 좀. <laughs>
아, 우리 왜 이렇게 멍청하지? 여기입니다. 석양 맛집.
이야, 이거 돌았다, 여기. 나 여기 처음 와봐.
<laughs>
여기 사진 찍으러 오신 분도 되게 많아.
네, 여기 석양 맛집이에요.
아니, 여기가 최강인데?
네. 저기 사진 전문가들도 계시네.
그러니까 사진 전문가부터 너무 예뻐.
어.
나 여기 왜 몰랐지? 저기 사진 찍고 계시는 분 자체도 멋있어. 너무 멋있어.
음. 아니, 너무 낭만적이지 않아요?
와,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
여기 진짜 예쁘죠? <laughs> 이게 또 일출이랑 또 다른 기분이잖아요? 그럼 선녀바위로 한번 가보시죠. 네? <laughs> 진짜 우리 피디님 왜 그러시는지 아시는 분 <laughs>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<laughs> 네.
저번 주에는 묵호에서 해 뜨는 거 보고, 이제는 <laughs> 서해에서 해 지는 거 보고.
네. 마시안 해변도 예쁘긴 해. 근데 여기에 비하면 살짝 밋밋해. 이걸 보고 나면.
여기는 국가가 지정해서 아무 가게가 들어오지 못하게.
에.
해 지는 게 너무 예뻐, 너무.
너무 예쁘다 오늘.
아, 근데요, 삼천구백 원이요.
네.
<laughs>
삼천구백 원? 영종도에서?
소고기.
에? 소고기?
네.
소고기가 삼천구백 원이라고?
네.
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세요.
이제 더 놀라운 사실은요, 프라임 고기를.
아 진짜?
네. 어쨌든 일단 한번 가봅시다.
그거. 어, 저거 뭐야?
뭐가요?
저기 봐봐.
어, 아이, 아이. 여기에요, 여기. 하늘 정육식당. <laughs> 등심 로스 숯불구이 백 그램 삼천구백 원.
삼천구백 원.
프라임급.
프라임급.
네. 안녕하세요. 어, 근데 진짜 싸다. 정육식당이어서요, 저희가 직접 냉장고에서 꺼내는 시스템이에요.
아, 오케이.
이 종류가 되게 많아요.
네.
등심도 있고, 뭐 진꽃살, 새우살, 살치살, 꽃갈비살. 근데 보면 가격이 말도 안 돼요.
어.
진짜 저렴해요.
그러면 등심 하나랑 새우살 하나 이렇게 먹자.
네. 그럴까요? 삼백이십이 그램에 만 이천오백오십팔 원.
어.
이 친구로. 이건 백오십 그램.
어, 홍주, 이것도 마블링이 장난 아닌데?
한우보다 이 프라임급이 더 좋은 고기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
네. 아, 그래?
네.
이야, 커, 커, 엄청 커.
와.
<gasps> 엄청 커.
야, 이게 얼마 만에 소고기냐.
영종도요.
네.
올만하네.
괜찮네.
괜찮네.
근데 좀 잘 찾아야 돼.
진짜. 아, 우리가 간 데만 가도 그냥 음식 그냥 성공인데?
네. 완벽 코스.
완벽. 근데 정육식당이랑 상차림비가 있는 건 조금 아쉽긴.
네. 음, 좀 아쉬워.
정육식당이 원래 이렇게 숯불을 줘요?
<laughs>
아, 근데 도루묵은 집에 가도 생각날 것 같긴 해. 이런 소고기는요, 솔직히 집 근처에서 좀 가격 더 나가도 있긴 있잖아.
네. 그치?
근데 저 도루묵은 없어.
없지. 소금 톡톡해서
그냥 한우 같아.
맛있다. 너무 담백하고 어, 뭐 큰 차이 없어. 아, 근데 이 가격이 이 정도면
말이 안 되지.
아유, 맛있게 해서 드시네. 음. 어떻게 드신 거예요? 백김치에
등심 소금 찍어서 올리고 파김치 올리고.
음,
백김치도 맛있어.
전혀 기대 안 했던 백김치랑 파김치가 맛있어.
상차림비 받아야 되네.
음, 자, 이 다음은
야, 드디어 새우살. 감사합니다. 구독해 주셔서.
<laughs> 아, 진짜 구독자 만 명 너무 감동적이에요.
우리 일 년 하고 사천 명인가 삼천 명이었어요?
네.
근데 한 달 만에 이렇게 됐어요.
그러니까요.
단 한 달 만에.
약간 사명감이 생기고 있는 것 같아요.
더 신중해져.
어, 진짜 신중하게.
우리를 보는 사람들이 많아졌잖아.
네. 아직 피디님께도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요.
네.
대박 가성비 여행을 제가 짜고 있어요.
응. 어디?
그거 말 안 해주지 내가. 근데 그 소식이 궁금하잖아요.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구독과 좋아요.
<laughs>
아, 새우살이 맛있긴 해.
와, 아, 등심 맛있긴 했거든요.
음.
잽도 안 된다. 이 부수적인 것들 상차림비 내도 괜찮네.
음.
음. 오만 원이요. <laughs> 삼천오백 원이요. <laughs> 삼천오백 원이요. <laughs> 만 원이요. <laughs> 만 이천 원이요. <laughs> 오천오백 원이요. <laughs> 삼천구백 원이요.
나 잡아봐라.
아, 진짜 우리 피디님 왜 그러시는지 아시는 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. <laughs>